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, 세차장 뭐 계속 뭐 불을 켜놔야 되나요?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는데, 저는 어떻게 하냐면 동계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해가 일찍 떨어지니까 한 다섯 시에 어, 불을 이제 자동으로 이제 켜게, 켜지게 해놓고, 이제 소등은 이제 어, 밤 열두 시쯤 이제 꺼지게 해놓고요. 하계, 아, 하계 한, 뭐, 하계가 시작될 쯤에는 예를 들어서 뭐, 어, 그때는 저녁에 한 일곱 시 정도에 불이 켜져서 새벽 두 시까지 불이 꺼지게, 어, 어, 설정을 해 놓습니다. 아, 이 불 꺼지는 시간은 왜 제가 왜 열두 시, 동계는 열두 시, 하계는 새벽 두 시를 해놨냐면요. 어, 제가 동계는, 어, 여기 세차장에서, 어, 근무를 열 시까지 합니다. 열 시까지 하고, 어, 퇴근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퇴근 후 두 시간 뒤에, 어, 불이 꺼지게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. 그리고 하계 때는 좀 차가 많죠. 그래서 하계 때는 제가 열두 시에 퇴근을 하면, 어, 새벽 두 시에 불이 꺼지게끔 세팅을 해놨습니다. 아, 이십사 시간으로 그 세차장을 돌리기, 돌려도 뭐 좋지만 이십사 시간 돌리면 세차장이, 아, 이게 개판이 됩니다. 아, 이십사 시간 돌릴 거면은 이 교대 근무를 하지 않는 이상은, 어, 세차장을 이십사 시간으로 돌리는 거를 저는 뭐 별로 추천드리질 않습니다. 왜냐면 세차장 같은 경우는 늘 그 관리자가 이렇게 좀 주의를 깊-, 주의를 이렇게 보고 이렇게 살펴야 돼요. 왜냐하면은 손님들이 자기 물건처럼 써주시면은 감사하겠지만은, 어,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많아요. 그래가지고 파손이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고쳐야 되는 부분이 많기, 많다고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십사 시간을 돌리는 거는 이 교대가 아닌 이상은 하지 마라 라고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혼자 하기 때문에 그렇게 동계, 하계 시간을 정해놓고 이렇게, 어, 여름에는, 어, 새벽 두 시까지 불을 켜놓고 겨울에는 밤 열두 시까지 불을 켜놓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타이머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<clears throat> 아, 처음에 이제 설정을 할 때 이제 그, 어, 아날로그 형 태엽 방식 있잖아요. 이렇게 돌리는 거. 그거를, 어, 선호를 더 합니다. 왜냐하면 그 <clears throat> 디지털 방식의 그 타이머는, 어, 그것도 좋아요. 좋은데 그거는, 어, 설정을 해보니까 너무 이게 좀 까다로워요. 왜냐면은 요일도 설정해야 되고 시간도 up down 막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어, 좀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능숙하게 <laughs> 되겠지만은 그냥 좀 너무 터치해야 될 거 많고 너무 좀 불편해요. 근데 어, 아날로그 다이얼 그 방식은 이렇게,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돼요. 일단 제가 영상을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이거예요. 예, 두 가지의 차이점을 보셨죠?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, 요렇게 다이얼 방식, 아날로그 방식을 더 선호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, 어, 일 교대 하실 거면, 어, 저처럼 뭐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. 어, 이 교대를 하실 거면 이십사 시간을 하시고요. 근데 뭐 일 교대 하시고 뭐 자기가 뭐, 아, 그래도 한 이십사 시간 하고 내가 그 다음날 <laughs> 아침에 어, 와서 많이 다 치우고 내가 좀 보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십사 시간 하셔도 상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맨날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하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. 그냥 참고의 기준이 되시면 되는 겁니다. 아셨죠? 네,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